시아야, <laughs> 밥 먹다 자면 어떡해. 밥이 너무 많아서 지루했어. 어머 어머, 어떡해 우리 애기. 어머 어머. 시아야, 한 입 남았어. 떡떡떡. <laughs> 그렇게 졸렸어? 어, 분유도 먹어야 되는데. 어, 졸렸어. 어떡해 우리 애기. 정신 못 차리는구만. 너 알아? <laughs> 어, 졸렸어. 어, 어떡해.
놓으라고.
어, <laughs> 재미 들렸네.
아, 놔, 시아야.
<laughs> 피리 분다. <laughs>
줘.